네, 안녕하세요. 사회2 중학교 3학년 사회 11단원 세계 속의 우리나라 대단원 정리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이제 중단원 첫 번째는 우리나라의 영역과 독도에 관한 내용인데요. 이 페이지에서는 영역과 배타적 경제수역에 관한 일반적인 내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역이라는 거는요, 그 한 국가의 주권이 미치는 공간적 범위를 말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는 일제강점기 때 이 주권이 없었죠. 우리 땅에서는 우리가 주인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것, 과거는 왕에게 있었고 요즘에는 국민에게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주권입니다. 우리가 흔히 국가의 3요소를 국민, 영토 또는 영역, 주권이라고 할 때 이 세 가지가 있어야 국가라고 하죠. 그러니까 그 주권이 미치는 공간적인 범위가 바로 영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힘이 없으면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보호를 받지 못하면 이 주권과 영역을 빼앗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보호되어야 하는 우리나라의 군인들이 지키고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먼저 영역은요, 땅과 바다, 하늘로 구성됩니다. 자, 영역은요, 그리고 외국 선박과 항공기가 다닐 때 우리의 바다와 땅과 하늘이기 때문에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물론 평상시에는 우리나라 적대국이나 이런 나라가 아니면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자유통행권이라는 것이 있긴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그것도 허락을 해준 거라고 보셔야 됩니다. 먼저 영토는 국가에 속한 육지의 범위를 말합니다. 국토의 면적이 육지의 범위가 되겠죠. 영해는 영토 주변의 바다인데요. 이 바다에서는 옛날에 우리가 면리라는 단어를 썼잖아요. 여기서는 해리라는 단어를 씁니다. 단위를 씁니다. 그래서 이 영토가 끝나고 바다가 시작되는 해안선을 기준으로 해서 12해리만큼의 바다가 빨간 색깔이 우리나라의 해군이 지키고 있는 영해가 되겠습니다. 이때 그 바다가 시작되는 기준선을 줄여서 기선이라고 부르는데요. 자, 그래서 영해 기선으로부터 시작되는 점으로부터 12해리 표시가 되어 있죠. 기준선, 기선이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줄임말. 그리고 영공은요, 이 영토와 영해의 수직 상공, 우리나라의 공군이 지키는 곳이다. 일반적으로는 이게 우주 끝까지 우리 거라고 주장할 수는 없겠죠. 대기권까지를 우리나라의 영공이라고 구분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배타적 경제수역은 뭐냐? 이거는 영역에 속하지 않습니다. 즉, 우리나라의 군인들이 지키지 않는다는 거죠. Exclusive Economic Zone. 요거는 배타적 경제수역. 그대로 영어로. 배타적이라는 거는 내 거야. 너는 못 가져. 이런 거죠. 남을 배척하는 거죠. 자, 요 바다는 영역 너머에, 영해 너머에 있는 넓은 바다인데요.
영해 기준선, 기선으로부터 200해리를 쭉 나간 다음에 영해를 제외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영해에서부터 더 나가서 188 정도의 공간이, 해리 정도의 공간이 바다가 이 배타적 경제 수역인데, 여기는 영역에 포함이 안 되죠. 그래서 외국 배나 항공기가 허락도 없이 그냥 왔다 갔다 자유롭게 다녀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여기에 이름처럼 여기서 나는 돈 되는 것들, 수산자원, 에너지자원, 광물자원 이런 경제적인 권리는 연안국에게 그 소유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특징 두 가지 잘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요거 주변 국가랑 겹치면 어떡하지? 우리나라의 영토가 있는데 주변국이 요렇게 여기에 영토가 있어. 그러면 여기서 영해가 있고 이 배타적 경제수역이 겹치겠죠? 그러면은 협상을 통해서 어업협정이나 요런 걸 통해서 반띵하든지 같이 쓰든지 정합니다. 안 겹친다면 엄청나게 좋겠죠? 자, 우리 옆 나라인 일본은 생각보다 되게 길쭉하고 엄청나게 큽니다. 우리 생각보다. 자, 근데 우리나라의 배타적 경제 수역은 지금 중국과 일본으로 태평양 쪽이 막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빗금친 검은 부분으로 되게 적은데, 일본은 여기 오키나와 제도도 있고 태평양에도 섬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다시 배타적 경제 수역이 나가기 때문에 일본의 배타적 경제 수역은 상당히 넓은 이런 해양 수산 강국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좀 부럽긴 하지만 뭐 어쩔 수 없죠. 그래서 배타적 경제 수역은 이런 바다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색깔을 일부러 달리했죠. 영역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자, 방금 본 내용을 우리나라에 한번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영토 먼저 영역 볼게요. 우리나라의 영토는 우리나라 헌법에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가 우리나라의 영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한반도는 압록강, 두만강 이남에 북한을 포함하는 지역이고요. 예, 그래서 북한 포함된다는 거 기억하시고, 우리나라에 딸린 섬들을 부속도서라고 하는데 3,000개 정도 꽤 많죠. 자, 우리나라의 면적은 요 정도인데 중요한 건 북한이 조금 더 큽니다. 남한이 간척사업으로 확장되고 있긴 합니다. 그 갯벌을 땅으로 만들면서. 우리나라는 남북으로 길쭉한 형태죠. 그래서 제주도는 엄청 따뜻한데 중강진, 저기 압록강 북한의 끝, 거기는 엄청 춥죠. 그래서 다양한 기후가 나타나고요. 우리나라의 영해는 <clears throat> 해연에 따라서 기준이 달라집니다. 요게 중요합니다. 요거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름을 한번 봅시다. 이 기준선, 바다가 시작되는 시작 기준선을 줄여서 기선이라고 부르는데, 우리나라는 동해안, 서해안, 남해안의 모습이 좀 달라가지고 요게 좀 다르게 적용되는데, 여기 보면 통상기선이라고 돼 있죠. 보통 일상적으로 쓰는 기준선이란 뜻이에요. 큰 문제가 없으면 우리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그냥 해안이 시작되는 곳에서부터 12해리를 나가가지고 여기 안쪽에 바다가 우리나라 영해가 되는 거예요.
자, 요런 경우가 가장 일반적이죠. 자, 근데 그때 이 바다가 시작되는 점이 어딜까? 무슨 말이냐면 밀물이 있고 썰물이 있잖아요. 이 거리가 꽤 차이가 난단 말이죠. 이 중에 어떤 거를 선택해야 될까? 모든 나라는 자기네 영토가 더 넓게 되고 영해가 더 멀리서부터 더 멀리까지 나갈 수 있는 썰물대 해안선을 자기네 이 기준선으로 삼습니다. 이 영해가 시작되는 썰물대 해안선을 한자로 최저조위선 이렇게 부르는데, 요것이 바로 통상기선, 통상적으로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기준선이 됩니다. 그러니까 밀물때 말고 썰물때 해안선, 최저조위선, 통상기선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근데 서해안이랑 남해안은 좀 다르게 칩니다. 왜냐면은 서해안이랑 남해안에는 우리나라에 섬이 엄청나게 많다고 했죠. 근데 그냥 섬이 많은 게 아니라 엄청 멀리 떨어진 섬들이 많아요. 요런데 흑산도 같은 경우에. 그러면 이렇게 동해안이랑 제주도, 울릉도, 독도처럼 그냥 여기 해안선에서부터 12해를 나가면 요 바깥에 있는 섬들이 영해 바깥에 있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리고 여기는 되게 해안선이 들쭉날쭉하고 섬이 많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통상기선을 그냥 적용하면 좀 논리적으로도 맞지 않죠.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이걸 해결하냐, 기준선을 좀 다르게 합니다. 가장 바깥에 있는 섬들을 이렇게 가상의 직선으로 쭉쭉 연결시켜 버려요. 요 가상의 직선을 기준선으로 해서 여기서부터 12해리를 나가서 이렇게 요 안쪽에 영해가 더 넓어지죠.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하는데, 요때 이 가상의 바깥섬들을 연결한 직선을 직선기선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나라의 서해안과 남해안은 섬이 많고 멀리 떨어진 섬도 많고 해안선이 들쭉날쭉하기 때문에 이런 직선기선을 적용하고요. 대한해협은 좁은 바닷길을 말합니다. 부산과 일본 쓰시마 섬 사이에 여기 이 바다가 대한해협인데 여기서는 3해리밖에 안 해요. 아니 보통 영해가 12해리인데 여기 왜 이렇게 조그마지? 여기가 너무 좁다 보니까 12해리씩 하면은 외국 배들이 지나갈 때 무조건 영해를 반띵을 딱 하더라도 겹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외국 배들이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여기로 많이 하는데 계속 허락받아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를 그냥 마음대로 편하게 왔다 갔다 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를 우리 일본과 한국이 둘 다 양보해서 조금씩만 여기는 영해를 설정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영해 되게 중요한데 이 세 가지 지역에 따라서 기준선과 이 거리가 달라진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우리나라의 배타적 경제 수역은 지금 딱 지도에서 보다시피 중국, 일본과 겹치죠. 이러면은 아까 앞에서 얘기했듯이 협정을 통해서 반띵하든지 같이 쓰든지 정합니다.
자, 그래서 어업협정을 통해서 중국, 일본과 이렇게 같이 쓰는 지역이 지금 빗금으로 표시되어 있고요. 요거 이름은 좀 다릅니다. 일본 측과는 한일 중간수역, 그 다음에 중국 측과는 한중 잠정조치수역 이렇게 부르는데, 여기는 이제 같이 쓰는 곳이고, 우리나라의 실제적으로 배타적 경제수역은 그래서 되게 좁죠. 일본처럼 좀 바깥에 아무것도 나라가 없으면 괜찮은데 우리나라는 좀 안타깝지만 배타적 경제수역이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지도와 함께 우리나라의 영해에 대해서 한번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영역의 마지막 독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독도 중요한데요. 독도는 우리나라에서 경상북도에 속하고요. 강원도 아닙니다. 그리고 가장 동쪽입니다. 북한 포함해서. 독도는 이 독도 주변 바다가 2000m가 넘어요. 요 바다가 여기 바다 속에서부터. 근데 어떻게 이 조그만 섬이 이렇게 뾱뾱 위에 떠 있게 됐냐면, 형성 과정이 옛날에 여기서 밑에 바다 깊숙한 곳 바닥에서 화산이 평 터진 거죠. 근데 이게 한 번 터진 게 아니라 이게 계속 터지다 보니까 바다 속에 용암이 마그마가 굳어가지고 돌덩이가 산이 되고 그 산이 바다 전체를 이렇게 바다 위에 나올 만큼 커집니다. 요런 걸 이제 해산이라고 부르는데, 바다 속에 있는 큰 언덕이나 산을 이 2000m가 넘는 바다의 높이 동안 해산이 이렇게 높이 생긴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두 번 펑펑 해산 위에서 터진 게 물 위로 드러나서 그것이 지금 동도와 서도 그리고 89개의 바위섬들로 형성이 된 것입니다. 독도는 이렇게 화산이 폭발해서 그게 굳어진 그런 섬이기 때문에 되게 경사가 가파르고요. 이렇게 되게 거칠어요. 그래서 사람이 살기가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독도는 바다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바다의 기운을 많이 받는 해양성 기후가 나타납니다. 해양성 기후의 특징은 여름, 겨울의 기온 연교차가 적다는 점입니다. 독도는 언제부터 우리 땅이었을까? 신라시대에 편입됐다고 합니다. 우산국이라고 불리던 과거의 울릉도가 편입된 이후 독도와 같이 우리나라의 역사 속으로 들어왔고요. 우리나라의 역사 속으로 들어온 이후에 여러 기록에서 독도가 우리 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요즘에 독도를 탐내고 있는데 사실 웃긴 건 이 여러 기록이라는, 그러니까 독도가 우리나라 조선 땅이라는 여러 기록에는 일본 애들이 스스로 만든 기록도 있어요. 요 두 개 빨간 색깔 동그라미 친 것 중에 삼국 접양 지도는 일본에서 18세기에 만들어진 지도인데 우리나라 독도가 조선 색깔이랑 같은 색깔로 표시되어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조선의 영토라고 자기네가 써놨습니다. 그리고 이 태정관 지령이라는 거는 그 일본의 높은 관직인 태정관이라는 사람이 독도는 조선 거니까 거 가서 물고기 잡다가 걔네랑 시비 붙지 말아라고 그렇게 말을 한 그런 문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일본도 과거에는 이것을 인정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독도에는 현재 우리나라 주민이 살고 있습니다. 우체통도 있고요. 우편번호도 있고 주소도 있습니다. 주민이 살고 있는 우리 땅이기 때문에 경찰이 거기를 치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일본이 아무리 여기를 탐내도 우리가 군인이 아니라 독도 경비대 경찰을 보냈다는 것은 독도가 확실한 우리 땅이라는 자신감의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국민들의 치안을 유지하는 곳이지 다른 나라와 문제가 있어가지고 우리가 지켜야 되는 군인이 있어야 되는 땅이 아니라는 것이죠. 당연히 우리 땅이라는 소리입니다. 자, 독도의 가치는 크게 세 가지인데요. 영역적 가치, 경제적 가치, 환경 생태적 가치. 먼저 영역적 가치는 그 독도의 경제적 가치 못지않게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이 독도가 지금은 우리 앞서서 봤지만 과거에 어떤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일본과의 한일 중간 수역에 포함되어 있어요. 이건 말이 안 되죠. 논리적으로도 오류예요. 왜냐하면 영해 바깥에서부터 이 배타적 경제 수역이 되는데 지금 이렇게 되지도 않고 아예 이렇게 같이 쓰게 된 거는 뭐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 그거는 좀 찾아보시고, 만약에 우리가 나중에 통일이 되거나 힘이 더 세져서 요 경제 수역, 배타적 경제 수역을 다시 설정한다면 그때 기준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 되게 중요한 딱 우리의 땅이라는 표시이고 기준이 되기 때문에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독도는 여기에 보면은 동해 한가운데 있죠. 그래서 항공과 방어, 군사기지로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일본은 이걸 예전부터 알고 있어가지고 러일 전쟁 중에 일본이 가장 먼저 우리 땅 독도를 뺏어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망루를 설치하고 전선을 가설해서 이렇게 감시를 하고 있다가 러일 전쟁에서 러시아를 크게 격퇴시키고 우리 조선을 침탈하게 되죠. 러시아를 물리게 하고. 자, 아무튼 여긴 되게 중요합니다. 예전에 2006년에 독도에 일본 해양탐사선이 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막 해경들 출동하고 막 군대도 출동하고 난리 날 뻔했는데 결국은 미국의 중재로 싸우진 않았지만, 그때 우리나라에서 이제 전투기가 만약에 출격했다면 전투기가 대구공항에서 출격을 하는데 그때 당시에는 공중급유기나 이런 것도 없었기 때문에 동해상에서 5분밖에 있질 못해요. 그리고 다시 돌아갔다가 연료 채우고 다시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전력에 큰 손실이 있었겠죠. 근데 이제 만약에 독도가 유사시에 전쟁이 만약에 난다면 여기는 바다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런 활주로 같은 걸 건설한다면 상당히 주변 국가에 큰 어떤 위협이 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이 항공방어기지로서의 영역적인 위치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독도의 경제적 가치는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여기가 물고기가 잘 잡히는데 그 바다가 조경수역이기 때문입니다.
차가운 물과 따뜻한 물이 만나는 바다를 조경수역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독도 주변에는 200m 이상 내려간 바다 깊은 곳의 바다는 해양 심층수라고 해서 영양소가 풍부하다고 합니다. 이걸로 여러 가지 돈 되는 걸 만들 수 있고요. 독도는 2000m가 넘는 엄청 깊은 바다죠. 그래서 태양빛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 바닥은 엄청 추워요. 근데 여기에 천연가스가 너무 추워서 얼음 알갱이 형태로 얼어있는 자원인 메탄 하이드레이트가 많이 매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매장량이 상당히 많은데 그래서 일본이 여기를 또 탐내기도 하는 것이죠. 자, 요거 메탄 하이드레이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얼어있는 천연가스의 형태로 별명이 그래서 불타는 얼음이라고 불리죠. 독도는 이뿐만 아니라 섬 전체가 천연보호구역으로 등록되어 있고요. 희귀한 동식물들이 인간의 손길을 많이 받지 않은 땅이기 때문에 서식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바다표범 이런 비슷한 강치라는 동물도 살았는데 일제강점기에 이것을 다 일본 사람들이 잡아가서 지금은 멸종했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나라의 영역과 독도에 대해서 정리해봤습니다. 11단원의 두 번째 내용은 세계화 시대 지역화 전략인데요. 이 내용은 간단합니다. 우리가 세계화가 되면서 전 세계가 하나가 됐죠. 근데 그러면서 동시에 이 국가의 역할이 좀 작아졌어요. 그러면서 우리 강릉이나 서울, 뉴욕이나 도쿄 뭐 이런 도시들, 동네들, 지역들이 국제 무대에서 중요하게 등장하기 시작했는데 그런 현상을 지역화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국가가 예전부터 지역의 어떤 먹거리나 이런 걸 다 챙겨주지 않기 때문에 지역 스스로 경쟁력을 갖춰서 쉽게 말하면 관광객을 끌어들여 가지고 뭔가 발전할 필요성을 이제 찾아야 된다는 그런 시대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마구잡이로 뭐 이렇게 지역을 개발할 수 없기 때문에 각 지역들은 전략을 체계적으로 세워가지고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 그 전략 세 가지를 지역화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먼저 첫 번째 전략, 지역 브랜드인데, 지역 브랜드는 사람들의 머릿속에 이 아디다스나 또는 애플 하면 사과가 떠오르듯이 그 우리 동네를 브랜드로 각인시키는 그런 전략입니다. 그래서 이런 소량 강릉 같은 글로 된 슬로건을 만들거나 이미지, 로고를 만들거나 지역마다 캐릭터를 만들어서 이렇게 사람들에게 알리고 있고요. 두 번째 전략은 장소를 판매해서 돈을 버는 장소의 특성을 판매하는 장소 마케팅입니다. 지역에 유명한 이런 에펠탑이나 개선문이나 또는 서울의 남산타워 같은 유명한 누구나 아는 건물, 장소가 있다면 입장료를 받거나 해서 이런 것들을 장소의 특성을 판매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역 축제를 통해서 보령 머드 축제 같은 거, 이런 갯벌이라는 머드를 이용해서 축제를 열면은 요런 걸로 이 동네의 특성을 팔 수가 있는 거죠. 요런 것들을 장소 마케팅이라고 부릅니다.
자, 여기엔 없지만 그 농사 짓는 모습을 사람들이 예뻐가지고 사진 찍는 그런 관광지도 있어요. 그런 농장에서는 순수하게 농사 짓는 것뿐만 아니라 관광객들한테 입장료도 받는데, 그런 농사 짓는 모습, 경치, 경관을 관광자원으로 활용하는 것을 경관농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랜드마크, 축제, 경관농업까지 포함해서 이 세 가지를 장소 마케팅이라고 부릅니다. 지리적 표시제는요, 그 지역의 동네 이름 플러스 그 지역의 유명한 상품을 붙여서 그 상품을 홍보해주는 전략인데, 국가에서 인증해주는 제도입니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지역에서 생산된 상품의 품질을 국가가 인정해줘서 청양 고추, 횡성 한우 이런 식으로 표시해주는 제도입니다. 아무나 다 안 해주고요. 그 지역 안에서 만들어진 것만 가능하고 역사 기록에 나오거나 유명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상품의 특성이 그 지역의 날씨나 토양 이런 것과 관련이 있어야지 그 동네 이름을 붙여서 인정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등록이 되면 다른 거는 요 이름을 못 붙이기 때문에 상품과 이런 걸 보호하고 저작권 같은 개념이죠. 이걸 키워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횡성 한우, 우리 청양고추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홍보 효과가 크고요. 결국은 이런 것들로 지역이 돈을 벌 수 있으니까 경제적 효과가 크다고 볼 수 있는 그런 제도입니다. 자, 이래서 지역화 전략 세 가지를 여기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11단원의 세 번째 내용은 통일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우리나라의 위치를 먼저 통일의 어떤 중요성을 말하는 데 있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반도 국가죠. 반도는 이 대륙에서 튀어나온 모양의 땅을 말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해양으로 진출뿐만 아니라 중국, 러시아, 심지어 유럽까지 연결되는 대륙으로도 연결되는 위치에 있어요. 상당히 좋죠. 그리고 이 동아시아 쪽에 세계 2위의 경제대국, 세계 3위의 경제대국, 세계 2위의 군사력, 엄청나게 큰 나라들의 딱 중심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연결만 해도 우리는 뭔가 잘 될 수 있는 그런 정말 중요한 좋은 위치에 우리가 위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위치의 중요성이고요. 물론 통일이 된다면요. 지금은 북한이 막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 가지 아쉬운 점이 많죠. 통일의 필요성을 얘기해 볼게요. 먼저 이 국토가 분단돼서 아쉬운 점을 좀 얘기를 하고 글을 통해서 필요성을 얘기해 볼게요. 방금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좋은 위치인데 북한이 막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섬나라나 다름없는 형태로 남한, 대한민국은 반세기 넘게 살아왔습니다. 자, 그리고 북한과 지금 계속해서 싸우죠. 미사일을 개발하고 우리는 미국에서 전투기를 사오고 또 무슨 뭘 개발하고 또 뭘 하고 이러면서 1년에 50조 원 이상의 우리 경제 규모에 비해서 너무 과도한 군사비를 군대에다가 쓰고 있습니다.
이 돈 아깝죠. 다른 데다 하면 우리 더 선진국 될 수 있을 텐데 아까운 돈이고요. 세 번째, 그 외국인들은 우리나라를 그 아프가니스탄이나 또는 뭐 중동의 그런 전쟁 중인 내전이 있는 국가들 있잖아요. 그런 국가로 생각한대요. 그래서 북한? 거기 김정은이 미사일 쏘는 그런 코리아? 그런 나라 아니야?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어떤 대기업들의 투자도 안 하고 우리나라의 주식도 안 사고 그런 식으로 경제에도 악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안 좋은 거죠. 그 다음에 그 이산 가족들, 실향민들, 남북의 문화가 점점 더 달라지고 있어요. 말도 그렇고 문화도 그렇고. 우리가 한민족이었나? 같은 민족이었나? 라는 게 생각이 점점 약해지고 있죠. 그래서 통일이 필요하다는 내용이고요. 반대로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통일하면 좋은 점들이 있으니까 통일이 필요해 라는 점을 좀 봐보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는 일본에서 해저 터널을 뚫을 수 있어요. 그러면 중국이랑 바로 연결되죠. 우리는 가운데서 일본의 부품을 중국 공장에 넘겨주고 중국의 석탄을 일본의 싼 값으로 넘겨주고 가운데서 가만히 있어도 통행료만 받으면서 그냥 이득을 취할 수 있는 위치에 딱 있습니다. 그런 위치예요. 이런 무역, 중간에서 연계해주는 무역을 중개무역이라고 말하는데 요걸로 돈 벌 수 있는 위치에 있다. 그런 내용이고요. 아까 말했던 과도한 군사비 줄이면 요거 경제, 교육, 복지, 문화 훨씬 더 좋은 선진국이 되는데 큰 돈을 투자할 수 있다. 좋은 점이죠. 세 번째로, 야, 코리아는 전쟁 중인 국가 아니야? 야, 코리아가 통일된 지가 언제인데 통일 한국의 위상, 이거는 엄청나게 더 커질 겁니다. 그런 장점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민족의 동질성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통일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이고요. 다음 내용은 그 통일이 된다면 어떤 미래가 펼쳐질까라는 모습입니다. 좀 나쁜 점도 있고 좋은 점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통일이 당장 되면은 들어갈 돈이 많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선 먼저 통일 이후의 변화 모습은요. 자, 먼저 이 그림을 볼게요. 비무장지대라는 곳이 있습니다. 남북한 사이에 철책선이 있죠. 그 군인들이, 최전방 군인들이 지키는 곳. 근데 이 철책이 한 개가 아니라 이렇게 두 줄로 있어요. 한국은 허리띠 모양의 이렇게 2km, 2km, 4km 정도의 폭을 가진 비무장지대라고 하는 요 지대를 중심으로 남북한에 이렇게 철책이 두 개가 있는데 요 안에는 원래 군대가 못 들어갑니다. 사람들은 절대 못 들어가고요. 요 상태로 70년 넘게 있었어요. 물론 안에는 지뢰밭도 있고 가끔씩 특수부대들이 여기 들어가서 작전을 하긴 하지만 사람들이 거의 아예 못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동식물들이 아주 그냥 천국처럼 잘 지내고 있습니다.
물론 지뢰에 가끔 밟고 터지긴 하지만 사람들의 활동보다는 훨씬 좋다는 거죠. 그래서 통일이 된다면 이런 생태라는 건 자연이죠. 자연 같은 이런 비무장지대를 공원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 고려의 수도가 개성이었죠. 그곳에도 왕궁이나 여러 역사 문화 유적이 있을 겁니다. 남북한의 자연, 역사, 문화 유적이 두 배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의 좋은 점들이 있겠죠. 그 다음에 그 분단을 하면서 너무 서로 죽이고 이기려고 경쟁하고 갈등하고 이런 게 너무 심해졌기 때문에 우리는 그 스트레스 속에서 살고 있죠. 군대도 가야 되고 징병제로. 그런 것들을 좀 분위기를 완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남한에 많은 게 돈이죠. 그리고 기술력. 북한에 많은 건 뭘까요? 지하 자원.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저렴한 수준의 노동력. 이것이 결합한다면 엄청난 경제 발전을 할 수 있을 겁니다. 특히 북한에는 희토류라고 해서 남한의 첨단 그 기업들이 만드는 반도체나 이런 것들에 필요한 그런 희귀한 금속들이 많이 있어요. 오래된 산맥들이 많아가지고 이런 게 합쳐진다면 우리나라 경제 발전이 정말 크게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경제 발전에 도움을 주는 것이 이 물류, 교통인데요. 철도랑 도로가 둘 다 이렇게 유럽과 아시아 전체로 연결되는 시베리아 횡단열차와 아시안 하이웨이 때문에 요거 덕분에 우리는 북한으로만 통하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의 세계로 통해서 지금은 이렇게 유럽이나 중동에서 배를 타고 엄청나게 오랜 기간 동안 석유도 들어오고 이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하면서 무역을 하지만 기차나 요런 거 아니면 러시아의 석유도 송유관으로 직방으로 들어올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요런 식으로 된다면 우리나라의 화물 여객 운송 비용과 시간이 크게 줄어들어서 결국은 더 경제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미래가 펼쳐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좀 정리를 하면서 통일 시에 들어간 비용과 편익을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잘 알아야지 우리가 합리적인 통일 방안을 마련하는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좀 큰 모습만 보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먼저 통일 비용에는 북한에는 전기가 거의 없습니다. 남한의 발전량의 10분의 1도 안 되는 수준이고요. 도로 사정도 열악합니다. 2018년에 김정은이 문재인 대통령과 처음 판문점에서 정상회담을 했을 때 자기네 도로 사정이 안 좋다고 스스로 말할 정도로 도로가 거의 안 좋아요. 철도도 마찬가지겠죠. 북한은 철도가 좀 더 낫습니다. 근데 통일이 되면 이런 거 다 설치해야 될 거 아니에요. 고속도로도 깔고. 돈이 천문학적으로 많이 들어가겠죠. 돈 들어갈 곳이 많습니다. 우리나라와 법원 시스템, 정치 시스템, 그리고 경제 시스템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거 통합하는데 교육하고 프로그램 만들고 하는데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서로 지금 막 죽이려고 싸우다 갑자기 통일되면 차별도 발생할 거고 범죄도 증가할 수 있겠죠. 치안 유지도 해야 되고 이런 거에도 돈이 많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그 통일을 반대하는 사람들 또는 통일을 유보하는 사람들은 이런 비용들이 엄청나게 크고 몇 천조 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통일을 반대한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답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반면에 큰 이익도 있죠. 여태까지 쭉 얘기를 했지만 일단 일자리가 엄청나게 증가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북한에 여러 가지 설치할 것들도 많고 뭐 낙후되어 있으니까 그런 거를 이제 재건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북한과의 어떤 자원과 우리의 기술의 조합으로 새로운 것들이 발전할 테니까 일자리도 많아지고 경제는 분명히 성장할 것입니다. 물론 좀 후퇴하는 시기를 겪을 수도 있겠지만 결국엔 성장을 합니다. 두 번째, 북한에는 아까 말했던 희토류 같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싼 값에 천연자원을 더 확보할 수 있어서 우리가 경제 발전을 하는데 훨씬 도움이 될 거고요. 그 다음 세 번째, 군사에 비해 들어가는 돈이 1년에 우리나라만 50조 원입니다. 우리나라가 통일이 된 이후에 10년간만 해도 그러면은 거의 500조 원 이상의 돈이 되는 거죠. 물론 그 돈을 다 다른 데다 쓸 수는 없지만 이 돈을 다른 데다가 조금이라도 쓰면은 경제를 훨씬 더 발전시키는데 속도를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산가족들이 지금도 살아계시죠. 이제 많이들 돌아가시고 계신데 그분들이 빨리 가족을 만나야 되는 필요성, 이런 것 때문에 통일이 되면은 이런 좋은 점들이 있습니다. 과연 경제적으로만 봤을 때도 요 돈이 엄청나게 크지만 이렇게 우리가 아낄 수 있는 돈도 있고 자원, 북한의 자원 천문학적인 거죠. 이것도. 그 다음에 이런 경제 성장을 할 수 있다면 어떤 것이 좋을까는 세부적으로 각자 생각을 해봐야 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통일과 이런 한국의 미래에 관한 내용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11단원 대단원 정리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